안녕하세요. 여행하는 시니어 인사드립니다. 오늘 부여에 나와 있습니다. 아, 부여에서 가까운 곳에 어, 성흥산, 성흥산의 그 가림성이라고 있습니다. 이 가림성은 백제시대 때 그 축조된 성으로서 그 성곽 위에는 어, 드라마에서나 영화에서 촬영지로 유명한 사랑나무가 있고, 그 너머로는 어, 큰 새가 내려앉아서 석조 미륵보살이 되었다는 대조사가 있습니다. 아, 오늘 이곳을 탐방을 하고 어, 점심때쯤 되면은 가을 그 김장철이 돼가지고 강경포구의 젓갈시장의 이런저런 모습도 같이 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 오늘 하루 즐겁게 저와 함께 출발하십시오. 출발! 네, 이곳은 임천향교입니다. 잔디로 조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저 위로 보이는 곳이 예, 가림성입니다. 오늘 저곳까지 올라갔다 오겠습니다. 가림성 초입인 임천행정복지센터 앞입니다. 어, 오른쪽 제가 그 가는 방향으로 쭉 올라가면 가림성으로 갈 수가 있는데, 이곳에서 가림성까지는 약 일 점 삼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네, 가림산성 초입에는 조그만 주차장이 되어 있으니까, 어, 올라오기 힘드신 분들은 차를 가지고 이렇게 올라오셔도 관계가 없으나 주차장이 조금 협소한 편이니까 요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림산성 올라가는 길이 호젓하고 한적하여 걷기가 아주 좋습니다. 아, 아침 시간이라서 그런지 방문하는 사람도 없고, 이곳에 방문하시려면 아침 일찍 한번 오셔도 좋을 듯 싶습니다. 가림성 입구입니다. 아, 이곳에는 자그마치만은 깔끔한 화장실도 있고, 아, 조그만 그 매점도 있으니까 이곳에서 용무를 보셔도 좋을 듯 싶습니다. 예, 저는 저 윗길로 해가지고 쭉 가고, 이곳에서 어떤 드라마 영화를 촬영했는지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백제 가림성 안내, 유적지 안내 표시판입니다. 한글을 모르시는 분들은 여기 영어 안내 표시판도 있으니까 영어를 쭉 읽어보셔도 될 듯 싶습니다. 엽기적 그녀도 여기서 촬영했네요. 이천십칠 년도에 촬영했답니다. 계룡선녀전, 엽기적 그녀, 왕은 사랑한다. 무수히 많은 영화들이 여기서 촬영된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대는 쌍, 쌍갑포차도 이곳에서 촬영을 했고, 아, 최근에 했던 환혼도 이곳에서 촬영하는 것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유승호 최수빈 주연 로봇이 아니야. 저는 이거 안 본 것 같습니다. 조선 정신과 의사 유세풍도 이곳에서 촬영을 했고, 아이유가 나와 있는 호텔 델루나도 이곳에서 촬영했다고 합니다. 박시후 고성희 주연의 드라마 바람과 구름과 비 이곳에 촬영했다고 합니다. 아, 무엇보다 이곳이 유명한 것은 서동요 촬영지가 이곳이었습니다. 예, 전면에 보이는 건물은 충혼사로 백제 무명장졸 유령들을 모시는 충혼사입니다. 이곳에서 매년 사월에 충혼제를 열리는데, 충혼제를 하루에 열리는 게 아니고 이틀에 걸쳐서 충혼제를 열렸다고 합니다. 충혼제 너머로 쭉 보면은 그 유명한 사랑나무입니다. 저기가 가림산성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낙엽이 많이 떨어져서 걷기도 좋고 바람도 솔솔 불면서 산책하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자연 경관도 좋고, 자, 본격적으로 계단을 통해 가지고 가림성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옛날에 이름은 어, 성흥산성이었는데 명칭을 가림성으로 바꿨다고 합니다. 참고적으로 이 가림성은 백제 이십사 대 왕인 동성왕 때 축조된 걸로 보여진다고 합니다. 어, 백제 축성 중에서 유일하게 연대를 알 수 있는 곳이 이곳 가림성이라고 합니다. 올라가는 입구가 돌계단으로 예쁘게 잘 장단되어 있습니다. 가림성선 중간쯤 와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바위가 있고, 어, 올라가는 길은 정비가 잘 되어 있어서 누구나 편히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행정복지센터를 출발한 지 삼십 분 만에 가림성 턱밑까지 와 있습니다. 가림성 느티나무, 일명 사랑나무가 멋있게 보이고 전방에 보이는 모든 것들이 시야가 확 트여서 뷰가 아주 정말 좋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곳은 금강이 눈에 보이고 평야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저 앞에 전방에 있는 부분은 인천복지센터에서 올라오던 그 길입니다. 가림성 느티나무입니다. 일명 사랑나무라고 불려지고 수령은 약 사백 년 정도 된다고 합니다. 어, 왜 사랑나무인지는 제가 정상에 올라가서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이곳이 가림성 성벽입니다. 어, 밑으로 성벽 둘레길은 조성되지 않고 성벽길은 위에 올라가서 한 바퀴 도는데 어, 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에, 좀 이따가 성, 정상에 올라가서 성벽길을 한 바퀴 돌겠습니다. 가림성 느티나무입니다. 일명 사랑나무라고들 하는데, 에, 사람이 없어가지고 사진 찍기가 아주 좋아요. 어떤가요? 제가 이곳을 꼭 소개시켜주고자 싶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가림성 느스나무 어떤가요? 좋죠? 네, 이 나무가 왜 사랑나무냐면 저 앞에 보이는 하트 모양이 보이시죠? 이 하트 모양을 카메라를 두 번을 조작하면은 하트 모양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명 사랑나무라고 합니다. 사랑나무 뿌리 내린 걸 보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밟고 갔음에도 불구하고 꿋꿋하게 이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그것도 사백 년 이상씩이나요. 사적제 사 호 부여 가림성과 그 성곽길입니다. 예. 너무 성곽이 잘 되어 있고 과거에 무너졌던 것을 일부 보수를 했다고 합니다. 높이가 사 내지 오 미터 정도 되고 이곳에 떨어지면 올라오려면 힘들 것 같습니다. 가림성 성벽길입니다. 예, 오른쪽으로 쭉 돌아보면은 예, 금강줄기로 해서 강경이 있고 그 너머로 논산, 그 다음에 연산, 아마도 저곳이 어, 황산벌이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시야가 확 트여가지고 아주 좋습니다. 네, 이곳이 기림성 내에 있는 우물터입니다. 어, 마실 수는 없고 좀 관리가 좀 소홀한 것이 조금 아쉽습니다. 이곳에서 옛날에 많은 병사들이 예, 물을 먹고 이곳에서 다 식생활을 했던 것 같습니다. 고려 개국공신 태사 충절공 우금필 장군 사당이라고 합니다. 마침 문이 열려 있으니까 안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안으로, 사당 안으로는 문이 잠겨서 들어갈 수가 없고, 아, 이곳에서 사당만 영상으로 담아 보겠습니다. 가림성 성흥루입니다. 이곳에서 보는 경치도 좋습니다.
단풍과 기와 위에 쌓여있는 낙엽이 너무 낭만적입니다. 감나무에 감잎은 다 떨어지고 노란 감만 달려 있습니다. 서비스 영상입니다. 혹시라도 이곳을 못 오실 분을 위해서 제가 낙엽 밟는 소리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마른 잎이 한 잎두이 떨어지던 지난 가을날 사무치는 그리움만 남겨놓고 떠나간 사람, 다시 또 쓸쓸히 계절은 가고 잔소리 기러기 울며 나는데 돌아온단 그 사람은 소식 없어 허무한 마음. 성흥산 가림성을 뒤로하고 성흥산 자락에 자리 잡은 대조사로 향하고 있습니다. 성흥산 자락에 자리 잡은 대조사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대조사는 공주 마곡사의 말사로서 큰 대자, 세조자, 절사자를 써서 대조사라고 한다고 합니다. 전설에 의하면 대조사는 고승이 자물결에 큰 황금빛 새가 바위에 앉아 있는데 꿈에서 깨어나 보니 그 새는 온데간데 없고 그곳에 석조미륵불살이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대조사 원통보전과 사 층 석탑입니다. 대조사는 문헌에 보면은 고려시대 때 됐다고 나와 있는데 정확하게 연도는 알 수 없다고 합니다. 대조사 석조미륵보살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대조사에 오시면은 여기는 꼭 들려서 석조미륵보살님을 꼭 보고 가세요. 인자하게 생기셔가지고 너무 좋아요.
대조사 석조 미륵보살 입상입니다. 특이한 것은 하나의 돌로 깎아서 만든 것이고 높이는 십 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인자하신 모습이 너무 좋습니다. 나무관세음보살, 성흥산자락 대조사 전경입니다. 사층석탑 원통보전과 멀리 석조 미륵보살 입상. 가림성 대조사를 다 둘러보고 이제 강경 젓갈시장 구경하고 맛있는 점심을 먹겠습니다. 강경 젓갈시장에서 뵙겠습니다. 네, 강경 대흥시장 젓갈 골목입니다. 강경 대흥시장 젓갈 골목에 나와 있습니다. 아, 이곳에서 한 바퀴 시장 둘러보고 맛있는 점심 먹겠습니다. 강경 젓갈 골목입니다. 좌우측 전부 다 젓갈시장입니다. 네, 젓갈시장답게 무수히 많은 젓갈들이 다 즐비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대흥시장 내에 있는 젓갈 골목입니다. 너무 잘했어요. 젓갈 축제는 시월 마지막 주에 끝냈다고 합니다. 강경포구 전망대에 와 있습니다. 시야가 확 트이 좋고 앞에 보이는 곳은 금강줄기입니다. 이것이 서천으로 해서 서해로 빠져나가고 이 위쪽으로 보면은 금강 상, 상류 지역으로 금강 대전 쪽으로 해서 대청댐까지 올라가는 길입니다. 강경 젓갈 전시관 모양이 독특하죠? 강경 젓갈 전시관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해석하게도 젓갈 전시관이 문이 닫혀 있어서 어, 맛있는 점심이나 먹으러 갈까 합니다. 식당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깔끔하고 좋네요. 강경 젓갈 도시를 왔으니 젓갈 백반은 한번 먹고 가야 되겠죠. 예, 젓갈 백반이 아주 정갈하고 깔끔하고 나왔습니다. 젓갈 이름이 어떤지 모르겠는데 여기를 열어보면 밑에 젓갈 이름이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창난젓이고, 예. 그다음에 이 젓갈은 어, 씨앗 젓갈이라고 합니다. 음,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정갈하니 너무 맛있게 생겼어요. 네, 강경 젓갈 도시 와가지고 젓갈 백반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우선 어, 이것은 갈치 속젓입니다. 갈치 속젓 밥 위에다 올려서 음, 너무 맛있습니다. 음, 음. 우리가 흔히 보는 그 명란젓, 밥 두 공기 세 공기를 먹게 생겼습니다. 음. 음, 음. 이 젓갈은 꼴뚜기젓. 칼칼하니 그렇게 짜지도 않고 아주 맛있습니다. 밴댕이젓입니다. 이건 밴댕이젓. 이것은 가리비젓. 이 아래 보면은 다 나와 있어 가지고 먹으면서 어떤 젓갈인지를 볼 수 있습니다. 밥 위에 얹어 가지고 가리비젓. 음, 너무 맛있습니다. 씨앗 젓갈이라고 하는데 제가 처음 먹어보는 젓갈입니다. 오독오독 씹는 맛도 있고 꼭 알탕에 먹을 때 알탕 알 터지는 그런 느낌도 있고요. 그러면서 엄청 맛있어요. 음, 씨앗 젓갈. 이따 나가면서 사장님께 씨앗 젓갈이 뭐로 만든 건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짜지도 않고 싱겁지도 않고 간이 적당히 돼서 너무 맛있어요. 밥도둑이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여기 젓갈 백반이 진짜 밥도둑이네요. 밥 한 공기 얼른 해주고 두 공기째 먹고 있습니다. 음. 결명자 찬물에 밥 말아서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일단 토하젓을 올려서. 음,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근데 사장님, 씨앗 젓갈이 뭐예요?
그게 그 씨앗 견과류하고 아마 청아라고 그런 거 들었을 거예요.
네. 아, 견과류를 집어넣어가지고.
예.
어, 너무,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강경 논산 훈련소를 상징합니다.
여행하는 시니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부여 가림성, 그 다음에 대조사, 오늘 여기 강경 젓갈시장까지 한 바퀴 둘러보고 맛있는 젓갈 백반으로 점심 맛있게 먹었습니다. 오늘 영상 마무리하고 혹시 오늘 영상에 마음이 드시거나 아니면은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알림톡 화이팅!